역할을 우리 이홍기 새로운 디제이가 정말 잘해줄 수 있으리라 믿고요. 계속해서 포토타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포토타임을 먼저 진행하도록 할 텐데요. 네, 가운데에서 네, 먼저 자연스러운 포즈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하트를 한번 해볼까요?
네, 저 그런 거 잘 못하는데.
그, 그 뭐
아, 저 볼링 진짜 못하거든요.
그러면 어떻게 볼링 포즈 <laughs> 스트라이크. <laughs> 어, 키스를 하는 포즈는 어렵겠지. 키스를 날 <laughs> 좀 다양한 포즈가 나오면 좋을 것 같아서요. 기자분들께서 요청해 주셔도 좋을 것 같은데.
예.
네, 왼쪽도 한번 봐주시고요. 네, 가운데 그리고 또 오른쪽 앞쪽에 계신 기자님께. 마지막으로 화이팅 식상하지만. 네, 오늘 첫 방송입니다. 네, 에프티아일랜드 보컬 이홍기 씨의 포토타임이었고요. 이제 제작진 모두 함께하는 사진 촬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이홍기 씨가 많... 네. 네, 다 같이 화이팅 한번 하는 포즈 볼까요? 네, 가운데 그리고 왼쪽 살짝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반대쪽 부탁드리겠습니다. 되셨나요? 네, 이제 인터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박정현 프로듀서님과 이홍기 디제이가 함께 하도록 할 텐데요. 주저하지 말고 또 가감 없이 네, 좀.